아, 안녕. 내가 누구게? <laughs> 아니야, 나는 한빛이야. 나는 한빛이라는 친구인데 오늘 너무너무 즐겁게 자전거를 타고 있어. 어? 그런데 타다 보니까 아까는 햇빛이 있었는데 벌써 해가 다 지고 깜깜해졌네? 어, 길이 잘 안 보여. 어디지? 여긴가? 어, 어, 자세히 보니까 우리 친구들이 있었는데 큰일 날 뻔했다. 어, 길이 안 보여서 못 가겠어, 얘들아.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지? 응? 아무것도 안 보여, 앞에. 기도, 그렇지, 기도. 기도도 하고. 그때는 빨리 집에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아, 얘들아? 이럴 땐 뭐가 필요하지? 아, 우리 친구들 정말 영적이에요. 어, 이럴 때 아까 친구가 얘기했어. 아, 불이 필요하지. 맞아. 깜깜할 때 이게 딱이야. 짠! 네. 와, 밝아지니까 너무 좋다. 나 이제 집에 갈게. 안녕, 얘들아. 와, 길이 잘 보이네. 자, 친구들. 오늘은 전도사님이 한빛이라는 친구가 되어서 한번 나와봤어요. 우리 한빛이, 아, 너무 귀여웠지? <laughs> 네, 자, 그러면 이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하나님의 말씀은 나를 변화시켜요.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나를 변화시켜요. 우리 유월 암송 말씀도 변화시켜요. 한번 볼까요? 자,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같이 한번 반주 맞춰서 불러볼게요. 반주 맞춰서. 맞아요. 우리 그 다음 또 볼까요? 자, 우리 오늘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배워요. 한 번 더 시작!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배워요. 자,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에 자, 이 말씀에 대해서 어, 성경 말씀으로 되어 있어요. 볼까요? 자, 전도사님 따라서 한번 읽어보세요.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네, 우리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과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 오늘 나올 거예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보여주세요. 어? 어? 보니까 보여요, 얘들아? 어, 자세히 보면요, 깜깜한 데서 우리 지금 한빛이가 아까처럼 자전거 타고 있는 그림이에요. 우리 아까 한빛이 들어올 때 깜깜해서 어떻게 했어요? 깜깜해서 잘 안 보여가지고 아까 우리 친구 어, 막 칠 뻔하고 막 그랬어요. 자, 근데 이때 우리 한빛이가 잘 갈 수 있게 도와준 게 뭐였죠? 어, 바로 불이에요. 이거요. 자, 넘겨주시면 바로 여기 깜깜한 데서 비치고 있는 말씀이에요. 우리 말씀은요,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를 때, 우리 앞이 깜깜하고 어떻게 어, 안전하게 가야 될지 모를 때 안전하게 잘 도착하고 잘 갈 수 있게 해주는 역할을 하지요. 바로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 해주시는 일이에요. 자, 이렇게 말씀이 딱 비치니까 그 다음 보세요. 우리 한빛이가 즐겁게 즐겁게 이렇게 갈 수 있게 됐어요. 자, 여기 보니까 말씀에도 나와 있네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나, 빛, 빛이니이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 나와 있어요. 우리 한번 다 같이 따라서 읽어볼까요? 주의 말씀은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맞아요. 우리 길에 비친 이 말씀을 따라가면요, 우리 잘못 갈 일이 없어요. 말씀이, 말씀의 빛이 안내해주는 대로, 음, 안내해주는 대로 우리는 잘 갈 수 있답니다. 다음 볼까요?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요, 말씀만 따라서 가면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그리고 나중에 어른이 되어서도 어디로 가야 될지 분명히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은요, 우리 길에 빛이 되어주는 말씀을요, 우리 친구들도, 친구들도 항상 잘 읽고 말씀대로 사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야 돼요. 다음 볼까요? 자, 우리 한번 이거 따라서 읽어볼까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배워요. 시작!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배워요. 자, 맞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배우면 우리 말씀의 빛을 따라서 우리가 안전하게 길을 잘 갈 수 있어요.
다음 보게 볼게요. 자, 이거는 뭐냐면 이제 지난주에 사도 바울 이야기 이어서 할게요. 우리 사도 바울 선생님은요, 계속 복음을 전했어요. 그래서 이것은 제이 차 전도 여행 때 다녔던 그 경로예요. 자, 보면은요, 예루살렘을 떠나서 우리 터키 지, 지금의 터키 지방을 지나서 여기 그리스, 그리스 지방까지 간 다음에 여기 지중해 동부를 거쳐서 다시 돌아오는 예루살렘 돌아오는 이 차 여행을 어, 사도 바울이 떠났죠. 그 중에 지난번에 한 번 더 눌러주면요, 여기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볼게요. 네. 자, 자, 한 번 더 눌러주시면요. 자, 이 부분을 보면은 여기 빌립보 어디였는지 기억나요?
아니요.
어, 빌립보가 지난번에 사도 바울이 복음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다 그랬죠?
네.
근데 감옥에서 찬양했더니 감옥문이 어, 네, 활짝 열렸어. 맞아요. 거기가, 오, 맞아. 감옥에 잘 기억하고 있어요. 네, 감옥에서 지진이 일어나서 활짝 열렸던 것이 바로 빌립보 감옥이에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사도 바울이 그래도 또 계속 복음을 전했어요. 그래서 데살로니가 들렸다가 그 다음 베레아 지역에 가게 됐죠. 그런데 이 베레아 사람들에 대한 얘기를 전도사님 좀 들려줄게요. 잘 들어보세요. 다음 보면요. 예. 자, 우리 베레아 사람들은요, 참 마음이 너그러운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어, 마음밭이 말씀을 받기에 아주 좋은 밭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항상 말씀을 듣기를 사모하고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기를 어, 아주 많이 사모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 사도 바울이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도 이분들은 그 말씀을 정말 마음밭으로 받아들이고 말씀을 열심히 배웠어요. 그래서 정말 우리 예수님도 만나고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듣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져서 이 지역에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아주 아주 많아졌어요. 그런데 아까 데살로니가 잠깐 들렸다 그랬죠, 전도사님이. 우리 데살로니가 사람 한번 보세요. 다음요. 보면요, 우리 데살로니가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아주 싫어했어요. 베레아 사람들과 완전 반대예요. 그래서 말씀을 사도 바울이 전하면 그거 못 전하게 막 방해하고요. 그리고 막 잡아다가 괴롭히고 그랬어요. 사도 바울 일행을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사도 바울이 그래서 결국 베레아로 가니까 거기까지 막 쫓아왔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베레아 사람들 말씀 들어야 되잖아, 그치? 그런데 그 말씀 못 듣게 옆에서 막 방해하고 막 소동 부리고 막 그랬어요. 우리 데살로니가 사람들 나빴죠? 말씀 막 못 듣게 했잖아, 그치요? 자, 이랬어요. 우리 데살로니가 사람들이요. 다음 볼까요? 음. 보면요. 자, 우리 데살로니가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몰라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길을 안내해주는 빛과 같다는 걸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들을 때, 어, 말씀을 어, 전하면은요, 옆에서 방해하고 그렇게 나쁜 짓을 하게 돼요. 하지만 그 속에서도 우리 베레아 사람들 한번 볼까요? 우리 베레아 사람들은요, 어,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 사모하니까, 말씀을 사랑하니까 그곳에서 이런 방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만났어요. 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도 점점 많이 생겼죠. 바로 우리의 어, 앞에 빛이 되어준 말씀을 따라가니까 이렇게 예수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 자, 우리 베레아 사람들 참 멋있죠? 네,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베레아 사람들처럼 말씀을 잘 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요, 다음 보면요, 우리 친구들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요, 음, 이렇게 베레아 사람들처럼 많이 많이 사랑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어, 열심히 읽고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은 잘 몰라도 앞으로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알게 되고요. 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하나님 뜻도 알아요. 왜냐하면 말씀 속에는 하나님이 우리 어떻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생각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우리 친구들도 그렇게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나요? 네, 그러면 이거 볼까요? 이거 같이 외쳐봅시다. 나는 성경을 열심히 읽고 배울 거예요. 시작! 나는 성경을 열심히 읽고 배울 거예요. 네, 우리 그러면 우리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찬양이 하나 있어요. 우리 이월 암송 말씀 기억나요? 네, 여기 나와 있는 이 율법, 이 율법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뜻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친구들이 다 되기로 해요. 유, 어, 우리 유치부에서뿐만 아니라 집에서도요. 알겠죠? 좋아요. 우리 같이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시편 일 절, 이 절. 네, 우리 하나님, 우리가 말씀 이렇게 잘 보게 해주세요 하는 마음을 담아서 이 시간 같이 기도할게요. 기도손, 기도무릎, 기도는.